정리의 신세계, 깔끔한 정리를 위한 세 가지 아이템 비교 리뷰. 조립 스트레스 없이 손쉽게 공간 활용을 완성하세요. Kleeno 다목적 이동식 수납 트롤리는 주방, 욕실, 베란다 등 어디서나 필요한 수납 문제를 해결하죠. 조립이 필요 없어 곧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바퀴 덕분에 이리저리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멋지게 어우러지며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조립할 필요가 없어 정말 편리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가 좁은 곳에서도 쉽게 움직여 청소 시 특히 유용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게다가 오 단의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방이 더욱 정돈된다고 합니다. 이젠 리노와 함께 당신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주방의 새로운 혁신, 슬라이딩으로 완성되는 공간 활용. 물건을 찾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슬라이딩 방식으로 더욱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해결해보세요. 한샘의 슬라이딩 박스 에스오케이를 경험해보세요. 이 다용도 선반은 주방 조리대 위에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물건을 쉽게 꺼내고 정리할 수 있어 주방 환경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수납 가능성과 스틸 소재로 인한 견고함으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편리한 서랍형 구조는 주방을 깔끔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한샘 에스오케이와 함께 주방을 혁신하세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팬트리를 열 때마다 물건이 쏟아져 내리는 경험, 이제 끝내세요. 깔끔한 정리가 필요한 순간 가규 팬트리 정리함 리빙박스를 만나보세요. 국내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탁월한 품질로 신뢰를 드립니다. 다양한 크기와 형태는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튼튼한 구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팬트리 속의 어지러움을 말끔히 해결해줍니다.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첫인상부터 완벽한 마감과 견고한 소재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주방이나 수납장 어디에 두어도 조화롭고 일괄 배송되는 여섯 개의 리빙박스로 통일감을 연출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팬트리 정리의 시작, 지금 가규로 새롭게 해보세요.